하나 먹자 더. 왜냐면 저기 이제 네 판 가야 되거든요. 뭐 찾으실 때 이제 신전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짤파티가 있는데, 일단 근데 알아두셔야 될 게 그 이게 이제 날짜마다 짤파티나 이런 게 달라져요. 보통 이제 목금 토일이 그 이쪽 신전지하 쪽에 짤파티가 별로 없어요. 목요일 금요일은 이제 초기화되는 콘텐츠가 많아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거기 많이 가가지고 짤파티가 없고요. 그 다음에 주말은 왜 짤파티가 또 없냐 그러면 주말에는 사람들이 다 레이드 가가지고 <laughs> 신전지하 짤하는 사람들이 없고, 그렇게 이제 목금 토일은 이제 신전지하 짤파티가 없다가 월, 화, 수에는 또 이제 늘어나요. 특히 이제 월요일까지는 이제 또 추가적으로 이제 주말에 못 본, 못 돈 레이드를 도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화요일, 수요일이 특히 이제 신전지하 짤파티가 많습니다. <clears throat> 어, 대신에 보통 이제 가격이 한 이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오늘은 좀 가격이 올라있죠. 여기 삼십만 이런 게 보이죠. 이분한테 말해볼까? 응? 가입이 됐다. 이분도 로고 같은데? 이렇게 조금, 조금 이제 자금의 여유가 있으면은, 그래서 저는 신전지하는 이제 그 스펙이나 이런 거 안 되고 파티가 힘들고 하면은, 어, 신전지하는 그냥 쩔에 받고요. 그 기억갱도 쪽은 이제 돌 수 있으면 돌고, 도는 것도 힘들다 그러면 파티를 하거나 아니면 기억갱도도 너무 힘든 것 같다 그러면 기억갱도도 쩔에 받는 그런 거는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에 로얄 패스 구입하신 분들은 로얄 패스를 써도 되긴 해요. 로얄 패스를 이제 주면은 바로 이제 그 아이템이나 이런 거 입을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왜 신전지하는 이제 꼭 가라 그러고, 가라 그러냐면 이쪽이 되게 아이템 나올 확률도 높고요. 그 좋은 아이, 에픽 아이템들도 많이 떠요. 그래가지고 다른 데는 못 가더라도 신전지하는 이제 가는 게 좋고, 기억갱도에서도 이제 에픽 아이템이 뜨기 때문에 좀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싸울 곳. 나아갈 수 없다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빨리 황궁을 이제 벗어나고, 황궁에서도 나오긴 하거든요, 에픽 아이템이. 빨리 황궁을 벗어나서 딴 데 가는 게 좋아. 어, 황궁을 벗어나서 이제 기억갱도랑 이제 신전지하 쪽을 가시는 게, 최대한 빨리 가시는 게 캐를 키우는데 훨씬 더 좋아요. 저도 이제 그렇게 하고 있고.
그렇게 한 그 신전 지하 이런 거 이제 기억갱도 이렇고 한 몇 주 이제 다니다 보면은 이제 아이템이 하나둘씩 갖춰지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더 이상 쩔어받지 않고 그때부터는 이제 좀 갖춰지면 파티로 다닐 수 있죠. 그렇게 이제 하나씩 이제 캐릭터 spec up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이제 아이템들도 맞추고 아바타, creature, 칭호 이런 거 다 세팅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레이드 조금씩 가보면서 이제 아이템을 추가로 더 맞추는 그런 게 이제 지금 현재의 던파의 어떤 추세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싸울 곳을 잘못.
물론 이쪽, 이쪽 이제 신전지하랑 이제 기억갱도에서 조금 아이템을 빨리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다니는 거는 다 똑같고 빨리 졸업하냐 늦게 졸업하냐 그 차이만 있는 거예요.
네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면
<laughs> 사실 운이 없으면은 더럽게 오래 걸려가지고 몇 달, 몇 달 돌아야지 이제 겨우겨우 아이템 맞추는 거고, 운이, 운이 좋으면은 한, 한 일, 이 주에도 맞추는 거고 뭐 이런 거죠 뭐. <clears throat> 보통은 이제 한 캐릭터 제대로 이제 레전으로만 다 맞추려도 대여나 이런 거 없이 레전으로만 다 맞추려고 해도 최소한 한 달 이상 걸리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초호도 하고 이것저것 이제 들-, 돌려주고 하면은 좀 더 빠르겠지만 레전이랑 이제 에픽 섞어가지고 세팅을 하려고 그래도 최소 한 달 정도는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미
운 나쁜 캐릭터들은 이제 한 두 달 가까이 걸리고, 저는 보통 그래요. 물론 이제 빠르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계속 이제 신전지하 돌고 이제 지혜인도도 다 돌리면서 하면은 조금 더 이제 빨리 세팅이 될 수 있겠죠. 그러고 보니까 나도 각성기 좀 써볼까? 저도, 저도 진각성기 좀 한번 써볼게요. <laughs> 다음이 이제 <laughs> 여기 마지막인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짤만 받고 있었네. <laughs> 나도, 나도 진각성기 써보자. <laughs> 얘는 사실 지혜인도 퀘스트도 안 해놔서 뭐 아이템이 나오진 않네요. 근데 지금 받고 있는데 쩔을 받고 있긴 한데 아이템이 나오진 않고 있어요. 나도 못 먹지만 나랑 같이 받는 분도 아이템을 못 먹고 있어. <laughs> 진각성기 써보자. 뿅!
늦었어.
쓰기 전에 끝났어. 아. <laughs> 각성기가 마무리되기 전에 저분 잡으셔서 <laughs> 제 진각성기 못 봤네요. 아이템은 안 나왔어. <clears throat> 그래도 신전지하 쩔은 받았으니까 한번 나와봅시다. 아, 여기 기억의 땅을 가야 되는데 이거 깰 수 있으려나? 한번 가볼까요? 항마가 안 되긴 하지만 혼자서 한번 가볼게요. 항마가 안 된 상태에서 가면은 진짜 약간 <laughs> 토 나오는데. <laughs> 가보겠습니다. 약해져요, 캐릭터가. 지금 항마 페널티로 공격력이랑 생존력, 공격력이 지금 이십 퍼센트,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까였어. 그리고 애들 잡는데도 되게 오래 걸리고요. 보시면은 지금 잡몹도 제대로 못 잡고 있잖아요. <laughs> 노멀인데. 지금 이런 상태라는 건 무슨 말이냐? 이런 상태라는 거는 항공에 가서 아이템을 맞추고 오거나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솔직히 말하면. 뭔가 평타가 좀, 평타가 좀 예전보다 좋아진 것 같은데. 진각성에서 그런가? 힘들다. 토 나온다. <laughs> 원래 세팅된 캐릭으로 오면 스킬 한두 번으로 잡는 애들인데 지금 스킬을 몇 개 써야 되는 거야. 이거 보스는 깰 수 있을까? <laughs> 어? 보스는 깰 수 있을까 모르겠네. 아.
더 이상 방해하지 마라.
스킬을 풀로 이제 다 맞춰도 한 줄, 두 줄 이렇게 다는데요. 나는 되게 아픈데. <laughs> 히트핸드까지 다 써가면서 하고 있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한 열 줄씩 다는 것 같네요. 제대로 기술을 맞추면. 어, 잘못하면 죽겠다. <laughs> 어! 죽었어! <laughs> 하지만 코인이 많다. <laughs> 오래된 캐릭이라서 코인이 백, 백 개대야. 어. 이 던파의 코인 시스템은 예전에 이제 오락실에서 이제 그 백 원씩 넣고 하는 그런 코인 시스템을 채용한, 채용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이상한 기술 쓰지 마. 야, 아파. 아, 잡았다. 아, 토나. <laughs> 지금 구슬도 이제 채워가면서, 이 구슬이 이제 예전에 이제 예전에는 구슬 모으기가 힘들었었는데 구-, 패치된 이후에는 구슬 모으기가 상당히 쉬워요. 평타 때리다, 평타 쓰고 이제 스킬로 때리다 보면 구슬 채워지거든요. 대신에 이제 히트핸드를 쓰게 되면은 바로 이제 구슬이 소모가 됩니다. 와라! <laughs>
당신을 막는 게 내 임무. 도망칠 수 없어요. 기어다니는 것. 기어다니는 것.
야, 진각성기. 야, 진각성기 맞췄는데 네 줄 달어, 씨. <laughs>
도망칠 수 없어요.
이거 깰 수 있을까? <laughs> 어? 제대로 못 맞춘 것 같긴 한데 진각성기 맞춰도 한 세네 줄 달면 그 대체 몇 방을 맞춰야 된다는 거야.
기어다니는 것.
<laughs>
경계를 넘어
한번 죽어야 되겠는데요, 여러분. 아, 잠깐만. 얘 저거 있지. 아, 성축 있다.
도망칠 수 없어요.
오케이, 성축 먹고 죽자. 자, 성축 먹고 죽겠습니다.
기어다니는 것.
저 성축을 이제 레이드 던전에서 못 쓰는데 이런 데선 쓸 수 있죠.
기어다니는
자, 일부러 죽었습니다.
스킬 쿨 타임 초기화 시키려고 죽은 거예요. 진각성기 한 번 더 날려볼까? 한 열 줄 나는데 진각성기 제대로 맞춰도. <laughs>
도망칠 수 없어요.
정말 힘들게 잡고 있어. <laughs> 원래 항마가 안 될 때는 저 이제 제가 이제 평소 할 때면 안 왔을 텐데 일단 진각성기도 궁금하긴 하고 이제 지금 방송 중이니까 온 겁니다. 원래 오면은 항마 안 될 때 오고 세팅 안 될 때 오면은 얼마나 고생한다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왔다는 걸 이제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laughs> 사람들이 쩔을 받는 이유가 있겠죠? 이러니까 쩔을 받지. <laughs> 이 시간에 그냥 쩔 바꿔서 이제 빨리 따는 거 하는 게 낫거든. 성촉을 한 번 더 먹읍시다. 성촉 한 번 더 먹고 한 번 더 죽자. <laughs> 한 번 더 죽자. 이번에 더 죽으면 깰 수 있을 것 같아. 죽자, 죽자. 죽자. 일부러 죽었죠? 하지만 부활했습니다! <laughs> 자, 가자. 어어어, 야, 아파.
도망칠 수 없어요. 도망칠 수 없어요.
잡았다! <laughs> 야, 이거 깨는데 몇 분 걸린 거야? 팔 분이 걸렸어. <laughs> 다른 캐릭이면 한 일, 이 분 내로 깨는데. <laughs> 자, 이렇게 오면 안 된다는 거. 자, 이 교훈을 깨달았죠? 항마가 안 될 때는 오지 말자. <laughs> 뭐 일단은 진각성기 컷신이나 이런 건 잘 나왔네요. 문제는 이제 성능인데, 성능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지금 상태로 봐서 모르고, 이제 오늘 저도 이제 진각성을 했기 때문에 이거 좀 한 며칠 써봐야지 좀 느낌이 오지, 지금은 제대로 느낌이 안 와요.
때로는 희생도 필요한 법이요.
이제 좀 써봐야지 느낌이 오지. 어? 이거 좀 바뀌었는데요? 여러분, 하나 바뀐 게 눈에 들어옵니다. 로고의 눈 색깔이 바뀌었어.
<laughs> 이게 되게 사소한 차이 같지만 저는 느낌이 와요. 눈 색깔이 지금 약간 파란색 계통으로 바뀌었는데요. 원래 이게 이 차 각성만 하면은 로그가 눈 색깔이 흰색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파란색 느낌이 나네. 여러분 보이십니까? 파란색? 파란색? 눈? 파란색? 야, 아까는 이게 흰색이었다고. 지금 파란색이 됐어. 퍼랭이가 됐어. 어쨌든 그래요. 얘 지혜인도도 안 깼는데 지혜인도나 좀 가보자. <laughs> 퀘스트 완수, 완수하고 지혜인도나 한번 가봅시다. 남은 피로도랑 이런 걸로.
뭐라카노? 크게 말해라.
왜냐면은 되게 밑에서부터 퀘스트를 하면서 올라오다 보니까 딱히 지혜인도 이제 보통은 이제 구십오 레벨 캐릭터 키울 때 퀘스트를 하면서 지혜인도도 갖고 하면서 이제 레벨업을 하는데 얘는 그거 안 해도 그냥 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안 가고 놔뒀어요, 저도. 퀘스트만 해서 충분히 깰 수 있으니까 굳이 이제 뭐 할 필요가 없더라고. 이 새로 나온 구십오 액티브 스킬은 괜찮네요. 범위도 괜찮고. 로그 스킬들이 전체적으로 범위가 안 좋거든요. 범위가 좀 낮고 이제 그런 게 문제점이 있는데 딜이나 이런 거는 이제 딜도 아까 화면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약간 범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주 써먹어야 될 것 같아.
다음에 또 봐요.
웨스트코스로 가야 되구나. 어, 야. <laughs> 야이씨, 야, 머리를 내려놔고 깜짝 놀랐잖아. <laughs> 이거, 아이씨, 이거. 깜짝 놀랐네. <laughs> 아, 이거 여성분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좀 하지 마요. 이거 무섭다고, 이거. 긴 머리로 이러고 있으면 무서워. <laughs> 딱히 분장을 안 해도. 어? 어.
제 시련은 예전엔 강했는데 요즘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캐릭터 키울 때 축 캐릭터랑 이제 저주 캐릭터 이렇게 좀 나름 이제 저는 기준을 삼고 있긴 한데, 뭐 어떤 기준이냐 그러면은 일단 백 레벨 되면은 이제 인도석 이백오십 개 받잖아요. 그리고 진각성 하면은 요 진각성 요거 적정 던전 이제 클리어하다 보면 이걸로 이백오십 개 추가로 더 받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막 돌고 하면서 신전이랑 이제 기억 갱도 이런 거 돌고 하면서 이제 받는 지혜 그 인도석? 인도석 이런 것도 이제 모아두거든요. 저는 웬만하면 그런 거 모아서 이제 저는 이제 나중에 한 계속 이제 모으거나 아니면 중간중간 이제 신경 쓰면 가기도 하는데, 지혜 인도를 보통은 안 가고 그냥 쌓, 쌓아둡니다. 대충 그냥 쌓아두는데, 그러다가 이제 한, 한 칠백 개에서 한 천 개 정도 모이면은 <laughs> 그때부터 한번 가봐요. 조금씩. 조금씩 가봐가지고 그 안에 뭔가 좀 나, 내 맘에 드는 어떤 에픽 아이템을 먹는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좀 키워야 되나 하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뭐냐 이거 어떤 게 좋으려나? 이걸로 요쪽이 더 좋아 보이는데? 토끼 물결가? 일단 얘를, 얘를 해봐요. 그리고 저렇게 이제 딱 무기만 넣어놓고 저희 지혜인도 클리어하면서 저는 어떻게 보냐면은 이제 만약에 그 인도석 내에 이제 무기를 먹거나 자기, 자기 캐릭 무기를 먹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이제 좀 도움이 되는 세팅이 되고, 아, 좀 키워봐야 되겠다 이런 만한 이제 아이템을 먹게 되면은 그러면 한번 키워볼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키우게 돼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그거 그 공짜로 주는 인도석들을 다 쓸 때까지 아무것도 못 먹는다 그러면은 그때는 그 캐릭터를, 아, 이 캐릭터는 <laughs> 어, 저주 캐릭이구나, 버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더 이상 이제 손을 안 대죠. <clears throat> 물론 그래도 이제 제 마음에 드는 캐릭터들은 끝까지 이제 조금 좀 에픽 소울도 이제 써가면서 레이드로 가고 하면서 레-, 그 에픽 소울 써가면서 이제 키우긴 합니다. 키우긴 하는데 사실은 그거 아니고 이제 조금 부캐를 이제 키우는 애들은 그렇게 좀 키워보는 셈이에요, 저는. 왜냐면은 던파는 이제 막 캐릭터 이제 여러 개 이제 해보시다 보면 아, 이, 야, 이거는 이 캐릭터는 도저히 아무리 투자해도 답이 없다. 이게 캐릭 성능이나 이런 거는 둘째치고 아이템 운이 없는 캐릭터가 있어요. <laughs> 운빨이 없는 캐릭터가 있어. 지금은 운빨 앤 파이터라 운빨이 없는 캐릭터는 미래가 없어요. <laughs> 키우는데 한계가 있단 말이야. 아이템 운이 좋아야 돼요. 물론 이제 캐릭터 자체의 성능도 뛰어나야 되지만 아이템 운이 좋아가지고 아이템을 잘 먹어야지 좀 키울 맛이 나지. 계속 뭐 지혜인도 돌고 기억갱, 기갱신지 막 돌고 하는데도 아이템 못 먹고 빌빌대고 있으면은 키우기 싫다고. <laughs> 그러니까 저는 보통 그렇게 기준을 잡는 편이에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기준을 잡는지 모르겠네요. 마음에 드는 캐릭 위주로 기준을 잡나? <laughs> 지금 피로도 다 쓰긴 했는데 요 피로비약 하나 먹고서 지혜인도도 이제 더 돌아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저 세리아 이벤트도 한번 해봐야 되겠구나. 안 해봤거든요. 할로윈 이벤트가 떴는데 안 해봐서. 그리고 사실은 지금 혹시라도 이거를 이제 유튜브에서 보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쓰는 스킬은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나는 스킬도 내 맘대로 찍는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스킬 보고 따라하시면 여러분 손해봐요. <laughs> 나는 사람들이 좋다는 스킬 안 써. <laughs> 나 약간 청개구리라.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청개구리 파라. 나는 그냥 사람들이 아무리 좋다 그래도 내 손에 안 맞으면 스킬 안 써요. 그렇기 때문에 내 스킬 보고 따라하시면은 나중에 피봅니다, 여러분. 테오 스킬 보고 따라했다가는 나중에 피보니까 웬만하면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지 마시고 다른 분들 스킬을 참고하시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직접 해보고서 이제 맞는 스킬을 쓰시거나. 저는 직접 해보는 편이에요. 뭐 아무리 좋은 스킬 막 스킬이라 그렇고 뭐 스킬 트리 이게 정석이라 그래도 이상하게 나는 안 따라하게 되더라고. 내가 직접 해봐야 돼. <clears throat> 사람들이 좋다는 스킬이 내가 직접 써보면 어, 내가 보기엔 별로인 것 같고 그런 스킬이 많아가지고. <clears throat> 그리고 내 손에 안 맞는 것도 이제 좀 있거든요. 물론 좋다고는 하는데 막상 써보면은 내 손에 영 안 맞는 스킬들이 있어요. 캐릭터마다 좋긴 한, 좋긴 한데 근데 그런 스킬들은 안 써요. 좋다고 해도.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제 스킬은 참고하시는 거 좀 지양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지금 원래는 이제 chainsaw나 이런 거 쓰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로그 같은 경우에는 chainsaw나 아니면 chainsaw rush 이런 거 쓰시는 분들 많아요. 왜냐면은 로그 기본기나 이런 게 좀 다 기본기 스킬 쪽이 애매하기 때문에 그런 거 쓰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chainsaw나 chainsaw rush 그런 거 잘 안 쓴단 말이야. 스킬도 제대로 안 찍었고. 그러니까 제 스킬을 보고 따라 하시면은 나중에 후회할 수 있어요. 따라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각성기 컷신은 약간 마음에 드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전에 이제 검기보다 훨씬 마음에 들고, 어, 여자 넷마스터보다도 훨씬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다행인 것 같아. 이번에 각성기 컷신은 로그는 마음에 드네. 다른 캐릭은 안 해봐서 모르겠고요. 각성기 컷신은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 나쁘지 않아요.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각성기 이제 시전 시간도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것 같지 않고, 넷마는 시전 시간도 오래 걸리고 컷신도 마음에 안 들어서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되게 빠르게 들어가는 것 같고 딜링도 되게 빠르게 들어가는 것 같고 컷신 자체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가지고 마음에 드네요. 하지만 신기한 거는 신천지하도 다 돌고 지혜인도도 지금 피로비아까지 먹어가면서 돌았는데 아무것도 못 먹었어. <laughs> 아이템 하나 못 먹었어. 아무래도 이 캐릭터는 희망이 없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 캐릭터 과연 내가 꾸준히 키울 수 있을까? <laughs> 가뜩이나 다른 캐릭 하기도 바쁜데 아이템까지 나쁘면 안 키우게 되잖아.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로그를 봤네요. 일단은 진각성이 됐어요. 도적 캐릭 클래스들 이제 진각성이 됐고, 어, 저는 이제 어, 클래스들이 다 있기는 한데 다 레, 이제 레벨이 다 구십, 구십오 막 이런 상황이라 그나마 로그는 이제 꾸준히 이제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진각성 한다는 얘기 듣고 조금씩 키워가지고 백을 오늘 만든 거고, 나머지 캐릭터들은 언제 백을 만들지 모르겠어요. 근데 나머지 캐릭터들도 이제 백 만들고 하게 되면은 그때 한번 나머지 캐릭터들 방송도 하기로 했습니다. 하기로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 <laughs> <laughs> 내가 바쁘고 게을러가지고 과연 그거를 제 시간에 할 수 있을지 장담은 못하겠어요.